우리 찬송가 498장 찬양하시면서 10월 12일 월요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갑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죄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장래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분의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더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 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38절 한 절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아침에는 시대의 멘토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렇게 시작하는 믿음장입니다. 그 응답받았던 믿음의 선조들 얘기를 전부 다 믿음으로, 그들이 붙잡고 있었던 것은 정확한 복음과 그 언약, 말씀, 그것이 성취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앙생활은 다 이룬 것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믿음 가지고 나아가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해 갖고 큰 능력을 체험하고 출애굽했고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체험했거든요. 그런데 가나안 땅 가기까지 광야를 통과해야 된다. 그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고 또 회막에 모이라고 하고 장막을 회막 중심으로 만들라고 또 배치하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민수기에 어제 주셨던 말씀처럼 회막 중심의 신앙생활이 돼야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냥 얻는 게 아니라 싸우면서 정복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은 영적인 힘부터 얻어야 된다는 거죠.
과거에 노예로 살던 그런 체질, 과거에 노예로 있던 그런 생각, 그런 자세, 그런 능력 가지고는 가나안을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광야길을 통과하면서 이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완전히 믿음이 회복되도록, 완전히 영적인 힘이 회복되도록. 그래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동안에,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는 광야길을 통과하는 동안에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는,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콘텐츠를 딱 만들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 깨달아지면은요, 전부 다 축복이 됩니다. 과거는 전부 다 발판이 되고, 과거는 전부 다 디딤돌이 되고, 근데 이게 안 되면은요, 전부 다 과거가 상처가 되고요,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는 광야에서도 현장에서 회막 중심으로 콘텐츠를 만들어라. 지금도 코로나 시대가 온 것처럼 보이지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완전히 복음 콘텐츠를 만들고 우리 다락방에 주신 62가지를 가지고 우리 것으로 만드는 콘텐츠를 만드는 아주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언약 붙잡고 237 복음화, 프랑스 복음화, 불후권 복음화, 유럽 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우리는 정확한 하나님이 주신 목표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 일을 향해서 가는데, 이런 코로나 시대나 문제나 어려움이 오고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 완전히 회막 중심으로 콘텐츠를 다 찾아내라는 겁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응답 받았거든요. 그때에 성막 짓고요. 그때에 성막 안에 모든 기구들 다 만들고요. 그리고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이 절기 만들고요. 그리고 있잖아요, 백부장, 천부장 이런 제도 만들고요. 이스라엘 나라가 가나안 땅 들어가서 승리할 수 있는 모든 시스템, 콘텐츠 다 응답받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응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미션 가지고 회막 중심으로 이 쉽게 말하면 미션을 잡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네 마음과 네 생각과 네 뜻, 네 경험 가지고 만들지 말고 회막 중심으로, 회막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 중심으로, 언약 중심으로 은혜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미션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절대 주권이 보이고 미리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깨달아지니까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 모든 것들을 미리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을 정확하게 깨닫게 되니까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 정복하게 되고 목표 속으로 들어가 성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하면은 성공하고가 아니라 이미 정복하고 이미 성취된 거기를 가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겁니다. 믿음을 회복하는 겁니다. 기도를 회복하는 겁니다. 영적인 힘을 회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시간표도 회막 중심으로 하라. 그 응답이 시간표가 분명히 이루어질 건데 그것도 회막 중심으로 해라. 그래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복음 콘텐츠를 가지고 쉽게 말하면은 인생 콘텐츠를 만들어라. 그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자, 오늘은 시대의 멘토라는 말씀인데 이 중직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평신도 성도들이 응답받아야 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러려고 하면은 먼저 시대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현재 모든 시대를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요. 강대국들은 실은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강한 것처럼 보여도 전부 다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성경 역사 속에서도 그렇고요. 좀 강한 나라가 세워지면은 전부 다 우상숭배합니다. 왜냐하면은 지배하는 나라의 정신을 빼앗아야 되거든요. 마음을 빼앗아야 되거든요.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 자기들이 섬기는 신을 섬기게 만들어가지고 정신을 빼앗는 겁니다. 영혼을 빼앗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강대국들이 다 강해지고 하면은요, 반드시 우상숭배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완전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약소국들은 강대국의 노예가 되어 있고, 더 문제는요, 이스라엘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상 만드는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상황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바른 기도해야 됩니다. 성도들이 전부 다 돈 벌어가지고요, 사단 섬기는데 다 갖다 바칩니다. 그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를 바르게 해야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나는 하나님께 다 바치겠다. 여러분들 그렇게 못할지라도 기도는 바르게 해야 된다고 말씀 주셨잖아요. 그게 맞는 거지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주의 일을 위해서 정말 내 모든 것을 다 바치겠다. 이렇게 돼야 여러분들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의 진짜 목숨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축복 안 할 수가 없죠. 그런 사람이 축복 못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에 응답받았던 사람들. 그래서 중직자들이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게 뭐냐? 교역자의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되어야 된다. 그게 바로 시대의 멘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성도들의 멘토가 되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드로 장로 나오고요. 성경에 보면 한나나 이세라는 사람 나오고 오바댜가 나오고요. 느헤미야, 또 에스더, 그리고 사도행전 2장 9절에 11절에 15개 나라에서 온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결국은 성도들의 멘토가 된 겁니다. 그 시대에 주의 종을 도와갖고 전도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중직자의 역할을 하면서 그 성도들, 후대들을 멘토 역할이 된 거예요. 아, 이게 바로 성도들이 받는 축복이고 중직자가 받는 축복이고 우리가 교회 섬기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이걸 다 보여주고 증거하고 멘토가 된 겁니다. 더 중요한 거는요, 렘넌트의 멘토가 된 겁니다. 참 감사하죠. 하나님께서 있잖아요, 회당에 들어갈 때마다 다 회당 중심으로 모든 바울이 사역을 했습니다. 왜냐? 거기에 렘넌트 돼 있기 때문에. 사도행전 19장에 보면은 서원, 또 사도행전 17장에 또 보면은 저자, 이런 데를 통해서 렘넌트를 살리는 시대의 멘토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시대의 멘토를 이룰 수 있는 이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이 언약을 붙잡고 재앙지대를 살리는 이 축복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진짜 기도하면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도전하십시다. 말씀 앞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우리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럽 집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중요한 시간표에 유럽 집회 하나님의 인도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인도받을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달라고. 정말 이번에 유럽 집회를 통해서 온라인 집회로 진행이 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시간표에 우리 또 모든 성도들이 또 그동안 집회하면 참석하지 못했던 사람들까지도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참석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래서 또 중요한 시간표가 되는 그런 응답의 시간표가 됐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세우신 유목사님, 또 우리 준비하고 있는 모든 일꾼과 제자들, 또 흩어져 있는 유럽의 모든 일꾼과 제자들이 주의 성령의 인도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인도해 달라고 여러분들 같이 기도하시고요. 우리 파리반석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파리반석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또 여호와 은혜교회, 임마누엘 파리지교회, 그리고 임마누엘 유럽 선교교회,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흩어져 있는 중직자들, 렘넌트들, 성도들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크고 첫째 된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축복이, 그 말씀이 그 현장에서 성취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고요. 또 몸이 불편한 성도들을 위해서 특별히 더 기도하고요.
또 우리 체코의 김요한 선교사님, 우리 계속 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지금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 치유의 성령으로 역사해 달라고 지금 기도하시고, 또 우리 강북영광교회와 불어권 기도팀들, 또 우리 기도조 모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해 달라고 이 아침에도 오늘 정말 성령의 인도받는 모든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생각 중심, 우리의 삶이 음악 중심, 우리의 장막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 회막 중심, 모든 삶이 모든 현장이 이 축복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냐하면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결국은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여기에 영적인 힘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을 정복하고 세계복음화할 콘텐츠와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회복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들을 전부 다 음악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축복이 새롭게 시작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재앙 시대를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다락방이 새롭게 시작되고 기도가 새롭게 시작되고 모든 것들이 새롭게 시작되기를 원합니다. 파송이 새롭게 시작되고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새롭게 시작되어지며 유럽 집회가 새롭게 시작되어지며 하나님 아버지 유럽 안류를 통해서 또한 응답이 새롭게 시작되어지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파리반석교회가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중요한 시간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우리에게 재앙시대가 온 것이 아니라 재앙시대를 막을 수 있는 중요한 응답, 아버지 하나님 방주운동할 수 있는 중요한 응답의 시간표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과 증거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교역자들이 살아나고 또 아버지 하나님 중직자들이 살아나서 교역자의 멘토가 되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성도들과 렘넌트의 멘토가 되는 하나님 성경적 응답받았던 그런 응답이 우리 현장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프랑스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파리반석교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흩어져 있는 성도들 렘넌트들 한 영혼 영혼들을 놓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을 군대를 원하시고 모든 재앙과 저주의 성령을 덮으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방해하는 모든 재앙과 저주를 완전히 결박하시고 이 시간표도 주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